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970제곱미터, 건물은 384.4제곱미터, 층고는 8.8m. 용도는 제2종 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하수처리 내지역의 정화조, 지하수이며 8.8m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적재하기 좋습니다. 본 건물은 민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조업소입니다. 또한 건물의 냉장창고 22평과 사무실, 그리고 휴게실과 선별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도척 IC에서 약 10분 거리로 물류유통하기 좋고 진입로는 차량 11톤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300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